자, 안녕하세요. 벌교형입니다. 오늘은 거시기 그 구독자가 소개시켜줘서 여기 국밥집을 먹으러 갔는데, 여기가 아랫시장 근처예요. 근데 이쪽 부분에는 그 두 그릇 시켰을 때 수육 주는 식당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 한번 여기 먹으러 와봤어요. 선생님 계실까요? 자, 일단 가격표는 이렇게 돼 있네요. 일반 국밥은 뭐 9,000원, 그리고 순대나 모둠 들어간 거 10,000원, 그리고 소주 4,000원, 맥주 4,000원, 막걸리 3,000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2인분 2개 이상 시켰을 때 수육이 나오죠. 그럼 제가 많이 못 먹어요. 그러니까 국밥 두 그릇 가격을 제가 드릴 테니까 그냥 국밥 하나하고 수육을 그만큼 많이 주면 안 될까요? 제가 고기를 엄청 좋아해요. 그렇게 안 돼요? 아, 그렇게 해도요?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 여기가 두 그릇 이상 시켰을 때 수육이 나온다는데, 제 아랫장 근처에 제가 국밥 두 그릇 이상 시켜갖고 수육 나온 데를 못 본 것 같거든요. 이제 북부시장 쪽에만 있고 이쪽 근처에는 없어요. 그래서 수육 먹고 싶으면 저희가 이제 북부시장 쪽까지 가서 먹고 먹든가 그랬는데, 여기는 또 수육을 줍니다. 이 근처에 또 유명한 국밥집이 있는데 제가 한 20 몇 년 전에 한참 먹으러 다녔는데 최근에 한번 찍으러 갔는데 맛이 옛날 맛이 안 나더라고 솔직히. 그래서 제가 영상을 안 올렸어요. 사장님, 여기 언제 오픈했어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서.
지금 요거 4년 됐습니다.
아, 4년 오래됐네요.
4년.
저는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여기 완전히 꽁꽁 숨겨진 딱 그 골목의 뒤쪽에 있어서 웬만한 여기 사람들이 이쪽을 잘 지나다니는 길이 아니거든요. 순천 쪽 아랫장 쪽에 있어도. 아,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니는 왜 맨날 이런 남색 옷만 입고 찍으러 다니냐고. 일단 옷이 없고 <laughs> 이게 그냥 근무복입니다. 근무복. 거의 제가 이런 비슷한 옷을 입고 촬영을 간다 그러면, 아, 벌교 형이 저 퇴근하고 바로 그냥 달려갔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집에 가서 뭐 이제 이 나이 먹으면 뭐 꾸미고 뭐고 할 것도 없고, 근데 원래 나이가 들수록 더 이렇게 꾸며야 된다 하거든요. 이래서 아직까지 장가를 못 가나. <laughs> 우와, 김치. 뭐 김치가 이렇게 두 개나 나와요?
네, 생김치하고 익김치.
와, 생김치하고 익은김치요. 아, 요거 보쌈 싸 먹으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시켜 드시고, 이 앞다리에다가 초장하고 들깨하고 섞어가지고 수육을 드셔도 되고.
와, 수육. 오씨. 우와, 뭐.
원래 양이 좀 수육이 이것보다 좀 작죠?
그렇습니다.
아, 일단 여러분 일단 이
이제 그 몇 분에 따라서 그릇이 다 틀립니다.
네. 아, 일단 여러분 이건 제가 이제 지금 국밥을 하나 두 개 시킨 값으로 이거 더 주라 그래서 준 거라 이게 좀 양이 좀 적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둘이 왔을 때 좀 3명, 4명 왔을 때는 좀 더 커지고 그러죠.
예.
예. 와, 나 보쌈 이거 사 먹으려 해도 얼마입니까? 우리 김치 이거 보쌈 수육. 와.
뭐?
와.
그래, 알았네. 예, 고맙네. 어디 가세요?
이제 딱 바꿔줬네. 좋네.
요거?
네.
왜? 한 달 됐어요.
아, 그래요?
방에서 쓰더라고요.
네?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아요.
자, 국밥이 나왔는데 순대가 들어가 있고, 자, 순대 하나 먹어보고, 아따. 생김치가 나온 게 좋네 여기. 여기를
이방에.
서로 말리게 이한테 저기
아.
오, 내가 타졌네.
이 국물을 먹었을 때 비린내가 1도 안 나네.
그 해갖고 지 마음에 안 들면 싫어 안 해. 아.
와.
제가 이렇게
빨리 줘. <laughs> 먹을 거 준다.
근데 혹시 누가 와서 2만 원에 이런 식으로 달라 하면 줍니까?
그렇게 해주시죠.
아, 고기를, 국밥을 두 개 값 내고 수육을 더 달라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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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립니다.
아,
예. 사실 2인 이상이 저희 집은 낮으로는 우리 지역민들만 찾는 가게가 돼가지고 낮에는 자리가 없어요, 늦게 오면은.
많이 와서. 예. 아,
이제 밤으로 조금 우리 일찍 끝나니까
몸에 뜨거워. 후끈후끈하네.
아는데.
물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못 먹어.
와.
내가 빨리 안
예, 많이 드세요. 예.
순천이 국부시장 국밥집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면에
이렇게 두 그릇 시키면 이상 시키면 수육도 나오고, 그 외에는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거든요. 저도 이제 국밥 매니아라.
뭐 먹고 있어?
근데 여기 아랫시장, 이 아랫시장의 골목골목에 있는 순천 고가네 국밥, 양도 많고 고기도 많이 주고 맛이 괜찮습니다.
내가.
솔직히 제가 가장 순천에서 맛있다고 생각한 집은 제목에 국밥집 3개가 있거든요. 이제 3군데 다 먹어봤지만 지금 촬영은 2군데만 했고, 한 군데는 올 여름에 갈 거예요. 근데 그 두 집 중에 한 집이 이제 제가 정말 베스트 중에 베스트라고 이쪽 지역에서는 이제 생각한 국밥집인데, 여기도 맛이 괜찮습니다. 먹을만하고 일단 이쪽 근처에서는 수육이 나온 데가 거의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쪽 오시면 수육이 생각나면 이쪽 와서 먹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당신의 눈동자에 치어스.